오늘 함께 분석해볼 종목은 이 길었던 이차전지의 chasm의 터널을 지나 이제 본격적인 비상을 준비하고 있는 이 코윈테크입니다. 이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서 전고체 배터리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것 같아요. 이 에이아이 로봇이 더 안전하게 더 오래 움직이려면은 이 전고체만큼 확실한 대안이 없기 때문이죠. 오늘 같이 볼 이 코윈테크 역시 이 전고체 배터리 공정의 자동화라는 굉장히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요. 자, 이 지루했던 하락을 멈추고 이제는 앞으로 왜 날아올 일만 남았는지 지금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고체 배터리를 둘러싼 기술 기대가 다시 한번 부각이 되면서 이 이차전지 전고체 테마 전반에 온기가 확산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 내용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소재 장비 완성 배터리 기업 전반으로 관심이 확산이 되면서 업종 전반이 비교적 고른 흐름을 보이고 있다. 시장에서 차세대 배터리 상용화 시점이 가까워질수록 관련 기업 가치의 재평가 가능성에 주목하는 분위기다. 자, 이전까지는 우리가 이차전지 chasm이라는 단어 안에 너무나도 오랜 기간 동안 이 이차전지 섹터 테마가 자, 발이 묶여 있었죠. 근데 이제는 가치 재평가 가능성이 섹터 자체에 부여가 되면서 어느 정도 좀 수급이 순환적으로 돌아줄 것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코윈테크는 뭐 때문에 주목을 같이 받고 있나? 자, 이 전고체 배터리 생산 라인 자동화 기대가 부각이 되면서 주목을 받고 있다고 여기 적혀 있습니다. 어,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면은 스마트 팩토리 물류 자동화 전문 기업인 코윈테크는 자율 이동 로봇의 주행 안정성과 물류 효율을 동시에 높이는 신규 주행 기술을 선보였다. 코윈테크는 이동형 로봇이 제자리 방향에서 전환 spin turn 과정에서 발생하는 마찰을 최소화한 주행 방향 전환 메커니즘 자체를 개발했다. 자, 그리고 아래에 하나 더 기사 나옵니다. 자, 전고체 배터리 공정은 기존 리튬이온 대비 자동화 난이도가 높아서 관련 장비 업체에 대한 기대가 함께 반영이 되는 모습이다. 이 로봇에 관련한 이슈와 같이 이 전고체 배터리 자동화라는 모멘텀이 함께 같이 움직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왜냐면 이차전지 이 배터리만으로는 양산 일정이 핵심 변수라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아마 시장을 주도해주는 로봇 테마와 같이 엮여서 같이 움직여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 대비 안전성과 에너지 밀도에서 강점을 지닌 전고체 배터리가 차세대 표준으로 자리를 잡을 경우에는 국내 공급망 전반의 수혜 가능성이 크다는 기대감도 같이 반영이 되고 있고, 네, 시장에서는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시점이 여전히 중장기 과제라는 점에서 종목별 기술력과 수주가시성을 구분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신중론도 함께 제기가 되고 있다. 단기 테마보다는 기술 검증과 양산 일정이 핵심 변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 옥석 가리기가 본격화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같이 붙여줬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에 집중을 해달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코윈테크를 봐야 하는 이유, 여기에 대해서 좀 기사를 통해서 같이 살펴봤고요. 그럼 우리는 차트 보면서 조금 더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코윈테크 차트입니다. 이 전고체 자동화란 모멘텀이 붙여주면서 시장에서 주목을 받아주고 있는 가운데, 자, 코윈테크는 오늘의 상승이 사실상 이 종목의 맥점 구간을 완벽하게 돌파를 해주는 위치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관심 갖고 지켜봐 줘야 된다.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켜줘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만 팔천삼백 원 라인, 여기를 기준으로 코윈테크는 이 이하로 매집이 주요하게 이루어졌었기 때문에 종목의 상승의 의지가 있다면 어디를 이탈하지 않아요? 만 팔천삼백 원 라인, 여기를 이탈을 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을 트레이딩 할 때는 주요 지지 구간으로 만 팔천삼백 원 라인 여기 이 구간 꼭 여러분들 기억을 하면서 트레이딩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어, 현재 여기를 돌파하는 과정에서도 이 앞에서 매집을 진행한 이 물량들이 뭐 크게 나와준 흔적은 별도로 자, 포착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 말은 맥점을 이제 돌파하는 이 시점에서도 매집된 물량들은 아직도 들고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볼 필요가 있고, 그럼 이 정도 상승에서 나와주지 않았다라는 거는 이보다 더 높은 것을 목표로 하고 이 종목이 현재 움직여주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자, 그리고 또 오늘 이 코윈테크가 만약에 가지고 있는 힘을 그대로 온전히 많이 썼다면은 이 정도의 상승이 아니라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종목에서 추가적으로 나와줘야 돼요. 여기까지가 나와줘야 되는 게 오늘의 목표고 종목이 오늘 가야 하는 자리인데 확인을 해보니 이 십칠 퍼센트 정도밖에 상승이 나와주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목적을 가지고 움직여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디를 오늘의 상승에서 가지 못했던 이 부분에 대한 추가 상승이 종목에서 나와줄 확률이 매우 높겠죠. 그리고 이러한 움직임을 염두하고 현재 차트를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아마 다음 상승에서는 여기 이만 이천육백 원 라인 여기까지의 상승은 아마 굉장히 무난하게 이어가줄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차트를 조금 더 크게 펼쳐보면은 자, 오늘의 상승으로 코윈테크는 그냥 올랐다 내린 게 아니고요. 여기서 이제 상승에 있어가지고 저항이 될 만한 곳들, 이런 구간들에서의 매물대를 받아주는 형국이 결국에는 되어졌기 때문에 여러분 이 코윈테크도 꼭 놓치지 마시고 트레이딩 해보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종목이 상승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얘기했어요? 종목에 돈이 들어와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자, 이 코윈테크의 최근 흐름을 보면은 종목에 돈이 들어와준 흔적들도 매우 명확하게 우리가 차트에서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종목으로 여러분 이거 꼭 트레이딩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코윈테크는 오늘 종목의 맥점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내일 음, 바로 추가 상승을 이어갈 수도 있어요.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줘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그런 차트다라는 이야기를 드리지만은 반대의 경우도 우리는 꼭 생각을 해줘야 되겠죠. 만약에 반대의 경우로 이 코윈테크가 조정을 받고 가는 길을 택했다라고 한다면은 이 조정을 받는다고 포지션을 다 정리하지 마시고요. 자, 만 구천삼백 원에서 만 팔천삼백 원 라인 여기를 종목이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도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주지 않는다면은 여러분 이거 종목 지켜보면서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트레이딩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이번에 저랑 같이 한번 이 종목을 공략을 해보실 분들은요. 자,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공일공 칠삼구칠 이사삼팔 번이고요. 제 개인 번호예요. 제 이름 아테나로 한 번씩 꼭 저장을 해주시고요. 어, 여태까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린 내용들이 종목을 대응하는 방법이나 타점 이런 것들이 나는 좀 공감이 가고 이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자가 되어졌다 확인을 위해서 자, 이쪽 번호로 숫자 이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종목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나 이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어디까지 끌고 가면서 종목을 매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이렇게 타점은 드리고 있습니다. 타점 알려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주식을 매매하면서 중요하게 보는 게 결국 이 타점이 아니잖아요. 그죠? 내가 과연 이 종목이 상승할 걸 알아도 결국에는 이 매수 버튼에 손이 나갈 수 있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일하고 계실 때에도 중요한 매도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리겠다라고 약속을 좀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자, 공일공 칠삼구칠 이사삼팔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오늘부터라도 당장 이 종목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큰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살펴볼 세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 세 종목의 특징 지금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첫 번째 종목은 이 로켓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기부터 자, 만 사천오백 원 라인부터 여기 돌파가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지금은 현재 세 배 이상의 상승을 하고 위로 더 추가적인 상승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죠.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이 사면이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도 역시나 이 바닥권에서 아주 고정된 이 저항대 라인을 뚫고 나니까 어때요?
이 만 오천 원 라인 이 부분을 돌파하고 나니까 종목 고점이 이제 오만 이천팔백 원으로 여기까지 급등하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종목은요. 자, 한국 피아이엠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우리가 그동안 이 돌파를 못했던 아주 중요한 가격이 있었죠. 만 사천육백 원 라인이에요. 근데 여기를 돌파하고 나니까 어때요? 지금 거의 네 배 이상의 급등을 하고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을 위해서 또 한 번의 파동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요. 여러분 제가 전부 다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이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살펴보면은 제가 구월 사일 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 종목에서 제가 얼마를 언급해요? 이 종목은 일만 사천오백 원 라인 여기를 언급을 해주는 모습이 정확하게 포착이 되어주고 있죠. 이 가격이 로킷헬스케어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제가 언급한 가격에서 로킷헬스케어는 어떻게 거의 세 배 가까이 그 이상의 상승을 하게 됩니다. 자, 그때부터 정말 수도 없는 로킷헬스케어 분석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고요. 자, 이 종목이 급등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 끌고 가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자, 그럼 이 사면은 어때요, 여러분? 제가 무려 구월 이일 날 얼마예요? 만 오천 원 라인. 여기 근처까지는 조정이 나와도 계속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이 본격적으로 종목이 상승하는 구간을 콕 집어드리면서 이때부터는 여기를 돌파하는 시점부터는 그 전까지 모아가셔도 된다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사면은 정말 어마어마한 급등을 하게 돼요. 사면도 만 오천 원 라인을 돌파하니까 어떤가요? 자, 오만 이천팔백 원 라인까지 거의 세 배에서 네 배 정도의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 뒤로도 이 사면의 움직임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석글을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만 오천 원 라인 여기를 돌파하는 순간 이 사면은 폭등 준비가 이미 끝이 났다. 이렇게 힌트를 여러분들에게 드렸었죠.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만 오천 원 라인 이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 정말로 정말로 어마어마한 상승이 종목에서 나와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한국 피아이엠은 어때요? 여러분 제가 만 삼천칠백구십 원에서 이 한국 피아이엠을 추천을 드렸어요. 이때가요. 여러분 무려 구월 십일일입니다. 구월 십일일. 이날 제가 정확하게 얘기를 드렸어요. 자, 여러분 이 한국 피아이엠은요. 어디를 만 사천오백 원 라인 여기를 이런 가격이 있고 여기를 돌파하는 순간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거다라고 영상에서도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한국 피아이엠도 제가 찝어드렸던 가격 만 사천오백 원 라인 여기를 돌파하자마자 엄청난 상승이 동반이 되어주면서 지금 거의 네 배에 가까운 큰 상승이 일어났어요. 이 한국 피아이엠도 과거에 이런 영상들, 엄청난 영상들 제가 다 남겨드렸습니다. 그 영상에서도 만 사천오백 원을 콕 집어서 여기가 이 한국 피아이엠의 맥점 가격이다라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죠. 자, 여러분 이 새해 들어서 이천이십육 년 이 종목 모아가시면서 큰 수익 내셔야 되겠죠. 자, 어떤 종목입니까? 아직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어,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로 이 종목인데요. 이 거래량이 없다가 최근에 급증을 해주면서 거래량의 밀집도, 즉 밀도가 점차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아, 그리고 이 차트도 천천히 우상향을 해가면서 이 고점을 뚫어놓고 지금 살짝 눌려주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과거에 로킷헬스케어, 한국피아이엠, 사면 세 종목의 공통적인 특징, 이 맥점을 넘어서서 그러고 나서 종목이 어떻게 됐어요? 최소 세 배, 많게는 다섯 배가량의 급등이 나와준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 종목 제가 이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십육 년도 상반기 히든 종목 조용히 급등을 준비 중인 에이아이 바이오주고요. 이 만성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에게 필수적인 약물입니다. 이 약물을 개발하고 있고 지금 거의 에프디에이 통과가 구십구 퍼센트, 제가 볼 때는 좀 확실시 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정말 출시가 되었을 때 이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힘들 정도로 전 세계에서 엄청나게 주문이 예상되는 그러한 종목이에요. 아, 이 종목 제가 마음 같아서는 그냥 여기다가 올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종목에 쑥을 꼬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특별히 공개를 해드리겠다라는 거고요. 지금 바로 제 영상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어, 그럼 우리 구독자인 거 구독 버튼 눌렀다고 어떻게 확인해야 될까요? 자, 지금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여러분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눌러서 여러분들이 구독자 인증을 좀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차례대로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이름, 그리고 명칭, 그리고 저랑 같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모아가야 될지 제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이십육 년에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정말 대박 다섯 배, 여섯 배, 뭐 심지어 열 배까지도 대박 수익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 중인 종목으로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코윈테크 우리 앞으로 어떻게 좀 대응해야 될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가 지금 현재 이 종목 보유하고 있다라면은 종목이 상승하기 위해서 깨지 않아야 하는 라인 만 구천삼백 원 그리고 만 팔천삼백 원 구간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를 크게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주지 않는다면은 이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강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유를 가지고 잘 지켜봐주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내가 신규로 진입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자, 이만 오백 원 라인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종목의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결정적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구간이에요. 여기를 다시 한번 돌파 또는 지지 안착하는 흐름이 차트상에서 나와준다면은 이거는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타점 잡아주세요. 자, 이런 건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실시간으로 관찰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죠.
여러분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칠삼구칠 이사삼팔 번으로 문자 이 번 주시면은 이 종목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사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그래서 이 채널이 성장하는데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이거 부담 갖지 마시고요. 자, 공일공 칠삼구칠 이사삼팔 번으로 문자 이 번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종목으로도 정말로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중요한 얘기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어떤 선물인지 많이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그 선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드리는 가격들 이런 부분에서 지지가 나와주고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와주는 이런 구간들을 정확하게 짚어드린 것을 보면서 많이 신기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제가 예측한 대로 전부 다 흘러가지 못한 종목도 있지만 그럴 때 누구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죠. 혹시 상승이 나왔을 때 이런 구간에서 이런 고점 부분에서 매매를 해오진 않으셨나요? 그동안 뇌동 매매를 해왔었다면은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요. 앞으로도 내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것인가에 대해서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드리는 주식 기법 전자책입니다. 일 강부터 구 강까지 이어져 있고요. 각 챕터별로 나눠져 있는데 챕터별로 약 십오 페이지 정도 구성이 되어 있어요. 글씨 자체는 큰 글씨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읽을 수가 있고요. 혹여라도 이 내용이 어렵지 않을까 하고 걱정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추가적인 설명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내용 자체에 대한 걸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책에서 나온 내용 그대로 실전 매매에서도 바로바로 적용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예요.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있어야 하는 게 있죠. 이 주식이라는 건요, 크게 상승하는 종목은 이미 시장에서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다만 이 정해진 시기에 맞춰가지고 재료와 이슈가 함께 나와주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큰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을 미리미리 알 수 있도록 종목의 매집 여부를 판단하는 것부터, 그리고 차트의 흐름, 마지막으로 종목의 고점 신호까지 이 전자책 한 권에 모두 담아냈습니다. 주식을 잘 몰라도 그리고 주식을 잘 알아도 그동안 여러분들이 접해보지 못했던 시장의 규칙을 한번 이 기회에 배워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그리고 하락하는 종목은 각각의 나름대로 수익 공간이 존재합니다. 자, 상승하는 종목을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것처럼 이렇게 일직선으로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절대로 하지 않고요. 지금 이 차트를 하나 켜놨는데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것처럼 상승 후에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그 후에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게 돼요. 이 하락을 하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마냥 일직선으로만 하락을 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조정을 받으면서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크게 올랐던 종목은 어느 정도 조정을 받게 되면은 다시금 반등이 나오게 되어 있고요. 시장에는 이런 패턴이 존재하고 항상 변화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을 벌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보게 될 이 칠 강의 주제인데요. 시장에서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책 한 권으로 누구나 여러분들도 세력주를 매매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이 감을 익힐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여기에 중점적으로 이제 기술적인 부분 그리고 장중 패턴까지 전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자, 오로지 대장주 그리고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를 해줘야 돼요. 이 대장주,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하는 이유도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전자책에 모두 설명을 해 놓았으니까요. 여러분 이거 직접 읽어보시고 눈으로만 읽지 마시고 마음으로 주식의 원리를 이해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읽다 보면은 아, 맞아. 그렇지. 맞아, 맞아. 내가 이래서 한동안 돈을 잃었었네 하고 새롭게 알아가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정말로 뜻이 있고 이 주식으로 좀 배워보고 싶다 하는 분들께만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번 기회에 모두 신청하셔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고요. 만약에 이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그냥 싫어요 누르시고 채널 차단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신청하는 방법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댓글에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자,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단 오 초밖에 걸리지 않고요. 조금 더 간편하게 난 좀 신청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면은 아테나 전문가 문자 다이렉트 발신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기 모바일이라고 되어 있는 거 클릭해 주시고 그 옆에 메시지 창으로 연결되면은 여기다 전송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빨리 받으셔가지고요. 여러분 저랑 같이 공부해서 앞으로 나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실력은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